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번 대선에, 다가오는 대선에 꼭 여러분한테 하나 이야기해 줄 게 있어. 이거 안 해주면은 여러분들 가정은 다 풍지박산나. 요걸 내가 꼭 대통령 선거 때 공약으로 이야기할 거예요. 이거는 새로 나타나는 공약이야. 내가 눈 뜨고 못 보겠어. 핸드폰으로, 컴퓨터로 모든 게임은 삼십 분 이상 되면 자동으로 카팅돼 버려요. 아무리 삼십 분이 지나면 아무리 게임을 하고 싶어도 게임을 할 수가 없어. 대통령이 이거는 내 목숨을 걸고 대통령이 이거를 지킬 거야. 그럼으로써 우리 청년들이 게임 중독을 할래 할 수가 없어. 하루에 삼십 분 이상 핸드폰이 작동이 안 돼. 다 더 하려고 하면 게임이 안 나오게 해버려. 컴퓨터 마찬가지야. 좋아 안 좋아요? 좋아 안 좋아요? 이거 말이야, 엄마 아버지가 아무리 게임 좀 그만해라 뭐 해라 뭐 들여다보고 애 잡아먹기 죽이지 않는 한 불가능이야. 애들을 이 무시무시한 중독, 이 중독에서 구해낼 사람이 나밖에 없어. 내밖에 없어. 이 게임, 게임 중독에서 완전히 우리의 청소년들을, 성인들까지, 성인들도 게임을 하고 앉아있어. 근무 시간에 회사에서 근무를 안 하고 게임하고 있어. 상사가 딱 오면 탁 바꿔. 이 뭐 하는 사람들이야 도대체가. 게임 회사 돈 벌어주나? 게임 회사 그렇게 돈 벌어주고 싶어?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가 어느 정도 게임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야. 삼십 분은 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피로를 풀게. 어, 그 정도는 인정해 주겠어. 우리가 게임 회사가 게임을 개발하는데 투자를 해줘서 수출하는 데는 수입이 줄어들면 국가에서 우리 지원해 주겠다. 그런 돈 나가는 게 차라리 나아요. 애들 망치는 것보다 게임 회사 지원해 주면 되잖아. 아, 내 말이 맞아 안 맞아요? 어느 정치인 하나 뭐 쟤 뭐 군대 가서 휴가 갔다며 그거 가지고 몇 년씩 싸우지 말고, 맞아 맞아요. 좀 더 국민들이 스스로 풀 수 없는 이 게임 중독에 걸린 애들을 우리가 구해내야 되지 않겠어요? 맞아, 맞아요. 괜찮아 안 괜찮아요?
어? 이거요, 모든 국민의 동의를 얻어서 게임을 핸드폰 회사, 제조회사와 모든 걸 합의해서 딱 해요. 이해가죠? 이거는 어머니가 아무리 매달려봐야 방에 가보면 게임하고 앉아. 공부하는 게 아니야. 가족하고 대화도 안 해. 게임이 안 돼봐. 엄마하고 대화도 하고 가족하고 이야기도 하지. 얘들 폐인으로 만들어놔. 가상공간에서. 아, 그래 안 그래? 이해갑니까? 왜 이거 못해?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이 공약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다 원하잖아. 왜 국민이 원하는 거 안 하고 맨날 애가 휴가를 더 갔느니 덜 갔느니 그게 뭐 그리 중요해 노? 나라를 살릴 생각을 해. 자기들 권력 잡을 연구만 하지 말고. 에? 이해가죠? 내가 이거 삼십 분 이상 못하게 한다는 공약 없애기 위해서 삼십 분만 하게 한다, 하겠다. 괜찮지 않소? 아, 그러니까 그래 놓으면 질은 자동으로 높아져. 무슨 이해가지? 게임도 애들에게 중독이 될 만한 이런 모든 게임은 삼십 분 이상 작동될 수가 없게 구조적으로 핸드폰을 만들도록 지시해. 그 지금까지 나가 있는 핸드폰은 전부 저쪽 보내는 데서 수정해버려. 다 될 수 있어. 나는 이래서 어머니들이 우리 아들, 우리 딸 게임 좀 못하게 해주세요. 내 그 소리 귀가 따가워. 귀가 따가워. 맞아, 맞아. 그렇다고 그 애를 때려 죽일 거예요. 어떡할 거야? 고착이 이미 됐는데. 게임에 고착이 된 거예요. 그걸 게임하고 싶으면 해외로 가라고 그래. 게임하고 싶어서 못 사는 사람은 해외로 가. 알았죠? 대한민국에 자, 초등학교 때는 한문, 일본어, 중국어를 떼야 돼. 그렇지 않으면 중학교를 못 가. 중학교 진학이 안 돼. 그러니까 초등학교 졸업자, 졸업의 학력이 전부인 자가 많이 나올 거야. 중학 진학이 안 돼. 중학을 졸업하려면 영어, 불어, 독일어 반드시 떼야 돼. 고등학교 진학하려면 그거 있어야 돼. 그거 안 떼면 고등학교 못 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고등학, 고등학교 진학하려면 또 어학을 떼야 돼. 그 기준을 탁탁탁 정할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엄청나게 달라져요. 아시겠죠? 어학 위주로. 우리 옆에 있는 중국과 일본에 우리의 초등학생들이 가서 얼마든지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줄 거야. 그래서 초등학교 때 적어도 한문과 일어는 완전 통달하도록 내가 만들어 놓을 거야. 알겠죠? 중학교 때는 비행기 타고 해외 가면 주둥아리에서 그냥 술술술 영어, 독일어, 불어가 나오도록 중학생 때 혓바닥이 굳기 전에 만들어 놓을 거야. 무슨 이해가죠? 고등학교 때는 좀 더 독해 쪽으로, 좀 더 고전 다른 걸로 전문적인 학교에 주로 많이 가게 해서 기술 배양으로 들어가. 그런 기초 언어를 고등학교 때 하겠다고? 대학교 때 한다고? 미친 소리야. 철딱서니 없을 때 내가 한문을 어릴 때 다 떼는 것처럼. 무슨지 이해가죠? 의학을 대학에서 가르쳐 이런 미친놈이 있나? 이런 썩어빠진 교육 가지고는 대한민국 세계를 이끌어갈 수 없어. 알겠죠? 나는 대한민국 시스템뿐이 아니라 전 세계 시스템을 확 바꿔. 그렇게 해서 우리의 어린이들이 눈동자가 빛이 나게 반짝반짝반짝. 이제 핸드폰에 게임하는 시간에 그만큼 어학을 해봐라. 어떻게 되겠나? 세상에 중국 애를 만났는데 초등학생이 지 이름 하나 설명을 못해. 한문으로 써주고 대화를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웃 일본 나라 애들이 왔는데 대화가 돼? 이 뭐 하는 거예요? 뭡니까 이게? 바꿔야 되겠죠? 이런 초등학교 없어 앞으로. 알겠죠? 게임 중독 하나 해결 못하는 정치인들 문제 있죠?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